안녕하세요. 다올입니다. 오늘 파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암호화폐 시장 분위기 잠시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알트코인 모두 큰 변동 없이 관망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체 시가총액을 보자면요, 약 2.7조 달러 부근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는 미국의 CPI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 비트코인은 미국 CPI 발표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산 중 하나이기 때문에 3월 14일 파이데이를 앞두고 암호화폐 시장 전체 분위기를 살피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이 중 대장주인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그렇기에 CPI 발표 결과를 확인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발표된 미국 2월 CPI 결과를 보면요, 전월 대비 0.2%, 전년 대비 2.8% 상승하면서 1월에 비해 상승세가 둔화가 되었고 시장의 예상치를 소폭 하회하는 결과를 내었습니다. 근원 CPI 역시 낮아지면서 예상치를 밑돌았고, 그 결과로 최근에 우려되었던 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는 다소 완화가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이 이에 대해서는 즉각적으로 반등을 보여주진 않고 있고요. 그 이유로는 이 트럼프 미 대통령으로 시작이 된 관세 전쟁 이슈가 이번 2월 CPI 발표에서 충분히 반영이 되지 않았기 때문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CPI 발표 나쁘지 않은 결과치를 내주었기 때문에 현 상황에서 비트코인 및 암호화폐 추가적인 급락을 막아냈다라는 점에서는 의미가 나름 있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고, 한국 시간 기준으로 오늘 13일 밤 9시 30분에 발표되는 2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까지도 한번 기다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대부분의 메이저 암호화폐가 지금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암호화폐는 파이가 되겠습니다. 전날 대비 20% 이상 상승폭을 보여주었고, 이것은 파이가 3월 14일 파이데이를 앞두고 여러 기대감에 의한 상승분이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현재 파이의 분위기를 이 차트로 보시면 좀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시총 100위권 안의 암호화폐 중 파이가 가장 큰 상승을 가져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최근 파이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살펴보더라도 3월 9일, 3월 10일 사이에는 파이가 비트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큰 폭의 하락세를 보여주었는데요. 이 부분은 파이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알트코인 또한 이 정도 폭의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12일부터 파이는 그 하락분을 회복을 하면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겠고, 현재 보시는 건 파이 4시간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시간 기준으로 약 1.69달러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2달러 지지라인까지 터치를 해주고 최근 하락분을 빠르게 지금 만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조만간 1.7, 1.8달러를 빠르게 돌파를 해주느냐가 이 다음 추세의 중요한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의 시총을 확인을 해보자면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카르다노, 도지, 트론에 이어서 현재는 11위에 그대로 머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제 오늘 파이가 큰 상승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코인마켓캡, 코인게코 이 두 개 플랫폼에서 trending crypto 순위에서 모두 1위를 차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늘 하루 동안 가장 핫한 코인 중 하나는 바로 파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네, 그리고 현재 블록미디어에 실린 파이 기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24시간 동안 20% 급등을 했고 바이낸스 상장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다. 이런 타이틀이고요. 블록미디어에서는 이번 파이의 상승을 크게 두 가지 이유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지금 다가오는 파이데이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로는 바이낸스 거래소 이 상장 가능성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바이낸스 관련해서는 지난달 바이낸스가 진행을 했던 파이 상장 관련 투표에서 87%의 참가자가 이 파이 상장에 찬성을 했었고, 비록 바이낸스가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는 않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파이가 조만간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엔 이슈를 잠시 바꿔서 파이의 메인 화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로운 공지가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파이데이 2025 오픈 네트워크 파이페스트 발표라는 타이틀이 나왔습니다. 예, 잠시 이 파이의 메인 화면 하단에 있는 글을 읽어드리자면요. 2025년 파이데이 3월 14일을 앞두고 파이는 외부 연결이 활성화된 것을 기념을 해서 첫 번째 오픈 네트워크의 파이페스트를 발표합니다. 상인들은 지금 바로 비즈니스를 등록을 할 수 있으며 파이페스트 쇼핑은 파이데이에 시작이 됩니다. 또한 파이는 KYC 인증을 완료한 pioneer가 이 liveness 검사를 완료한 후에 계정 전화번호를 변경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출시했습니다. 라고 언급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이 부분은 파이 홈페이지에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요점만 말씀드리자면요. 가맹점 등록 시작은 2025년 3월 12일부터 수요일부터 가능하다라는 것이고, 파이페스트의 시작은 2025년 3월 14일 파이데이 때부터 거래를 시작을 하겠다. 그리고 파이페스트의 종료는 2025년 3월 21일 금요일까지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짧고 굵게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고요. 등록 방법은 Map of Pi의 비즈니스를 등록을 하시면 되는데요. pioneer가 카테고리나 위치별로 매장을 검색을 하시고 리뷰를 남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에는 이 파이 월렛 QR코드를 매장에 표시를 해 주셔도 되고요. 서로 파이로 결제가 가능하도록 여러 가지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준비사항이나 거래 후기를 파이 소셜 앱인 파이어사이드에 공유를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이 Map of Pi 앱에 160개 국가에서 약 2만 7천 명의 활성 판매자가 등록이 되었었고, 약 95만 명 이상의 pioneer가 이 일주일간의 이벤트에 참여를 해 주어서 이 파이 유틸리티가 말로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에서 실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임을 증명을 해 주었는데요. 이제는 파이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또 현금화가 바로 가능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이전에는 시장가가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장 대표님들이 이 직접 파이의 가치를 매겼어야 했는데 당시 눈치를 보느라 파이를 결제로 받기 힘든 분들도 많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딜레마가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물론 장단점이 현재 존재하고 있는데요. 얼만큼 더 많은 파이 매장이 기존에 비해서 참여를 할지 이런 부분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Map of Pi 이 앱에 접속하는 방법, 매장을 등록하는 방법 아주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제일 먼저 파이 브라우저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이 ecosystem 탭을 해주시고요. 맨 상단에 보이는 Map of Pi 앱을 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접속을 해주시면요. 이렇게 전 세계에 위치한 파이 매장들, 등록된 위치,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언어 선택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상단 탭을 해주시고요. 개인 설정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언어를 한국어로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사용이 좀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장을 등록하실 거면 왼쪽 상단 이 플러스 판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어떤 상품을 어떤 식으로 파이로 판매를 할지 이렇게 글을 적어주셔도 되고 이미지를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업체 정보를 입력하는 란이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하는 방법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테스트 판매자로 등록을 하실 거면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되고, 실제 판매를 개시를 할 경우에는 이 카테고리를 활성화 판매자로 골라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파이 프로젝트 창립자 중 한 명이죠. 동시에 이 스탠포드대 인류학 박사인 청디아오 판의 영상이 엑스파이 공식 계정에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은 파이 오픈 네트워크 전환 때 길게 촬영이 되었던 영상인데요. 미공개 분으로 계속 나누어 놨다가 조금씩 지금 공유가 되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1분짜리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잠시 번역을 해드리자면요. 요즘에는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단순히 백서, smart contract, 그리고 심지어 밈만으로도 쉽게 출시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 커뮤니티는 출시에 앞서 6년 동안 인프라와 생태계를 구축을 했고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유틸리티가 준비되었는지 철저히 확인을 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블록체인에는 대부분의 주소가 검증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파이는 mainnet에 있는 개인과 기업이 검증된 상태임을 보장하기 위해서 수백만 명의 사용자에게 KYC 및 KYB를 통해서 신원 인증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왜냐하면 파이는 진정한 탈중앙화가 이러한 진정성과 정당성과 상충되지 않는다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서 여기서 진정성과 정당성은 사용자가 실제로 누구인지 거래가 정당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의미를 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 탈중앙화는 개인의 익명성을 중요시하고 보장하기 때문에 보통은 신원 확인, KYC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중앙화와 이 진정성, 정당성이 서로 모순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파이는 생각이 좀 더 다르죠. 탈중앙화를 유지하면서도 KYC를 진행할 수 있다라고 또 믿는 프로젝트 중 하나이고요. 즉 익명성을 유지하면서도 사용자와 거래 신뢰성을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짧은 영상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제 파이데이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파이 측에 추가 공지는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파이데이가 되어봐야 여러 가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현재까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파이데이를 맞이해서 오픈 네트워크에서 열리는 첫 번째 파이페스트 이벤트가 계획이 되었다라는 점이고, 이는 파이가 이전부터 실제 유틸리티의 구현을 중요시해왔기 때문에 특별히 놀라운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파이페스트 이벤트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프로모션이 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파이데이에서 우리 커뮤니티의 기대가 너무나 높다 보면, 너무 크다 보면은 그에 비례해서 실망의 가능성도 커질 수 있다라는 점은 다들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파이데이는 의미가 있는 업데이트가 나와줘야 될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파이가 이미 정식으로 시장에 데뷔를 했고 현재 많은 다른 미디어도 이 파이 프로젝트를 주목하고 있는 만큼 코어팀이 pioneer들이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의 구체적인 업데이트나 여러 공지를 발표해주는 것을 우리가 어느 정도는 기대해보는 것도 이 시점에서 무리한 기대나 예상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오픈 네트워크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파이코어 팀의 이 운영 능력에 대해서 평가가 냉정하게 이루어질 시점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코어팀에게 수동적으로 무엇을 바란다라고만 얘기를 해서는 절대 안 될 것 같고요. 우리 커뮤니티도 생태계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포지션에서 계속 노력을 해 나가야겠지만 코어팀 또한 이렇게 중요한 시점이 와 있는 상태에서는 지속적으로 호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좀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어팀이 이제 어떤 부분을 다시 가져올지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파이데이를 앞두고 추가적인 소식이 있다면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